아, 오늘도 날씨가 끝내주게 덥습니다. <laughs> 끝내주게 더워요. 아, 머리 벗겨져. 지금 날씨가 그래도 오늘은 어제나 그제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은데, 그래도 더워요, 더워요. 더운데 더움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영광이와 또 작업을 합니다. 유약 시유 작업을 합니다. 아, 참 반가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저녁 먹고 하는 사이에 이렇게 비가 막 확 쏟아지기 시작하네요. 아유, 오늘 아직 아까 영광이랑 작업하면서 참 더웠거든요. 더웠는데 이렇게 지금 그냥 비가 확 내려주니까 아이고, 얼마나 thank you 고마운지. 일단 텃밭에 물 안 줘도 되고, 어우, 고마운 비예요. 고마운 비. 자, 그러면 이제 얼른 시원할 때 마무리 또 작업하고, 오늘 유약을 좀 많이 칠해놔야 이게 이제 레디가 돼야 주말쯤에는 제보를 떼는데 말이에요. 자, 이제 얼른 마저 유약 시유를 해야겠네요. 비가 또 어머나 세상에 무지막지하게 오네요. 어머야, 비폭풍, 비폭풍. 어머, 이게 웬일이야. 어머, 이게 웬일이야. 어머, 이게 웬일이야. 오! 어머나 세상에, 이거 웬일이야. 이거 뭐 앞이 안 보여요. 앞이 안 보여. 오, 세상에, 너무 무시무시하게 온다 또 이거. 무서워. <laughs> 너무 무서워요, 무서워. 아, 참나, 원 살그머니 왔으면 좋겠구만. 아, 그건 그렇고 이제 뭐 그라지문 하나 내리고 일단 이제 여기서 해야죠.
자, 이제 요거는 요 유약 시유하는 방법은 텀벙 텀벙 담그는 거예요. 지금 이제 이렇게 유약을 가루 분말로 된 유약 통에다 담아서 물을 적당히 배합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섞어줘요. 섞어줘서 유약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텀벙 탁 담그는 그런 방법이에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유약을 바르고, 이거 지금 이런 건 다 이제 텀벙텀벙 담근 거고, 이게 부분만 담글 수도 있고, 지금 요게 지금 부러진 거를 지금 어떻게 고쳐야 되는데 유약으로 붙여볼까 하고 지금 생각 중인데, 지금 이제 요거를 유약을 붙여서 유약이 이제 불 속에 들어가면 이게 달라붙거든요. 녹으면서. 그래서 이제 요거 좀 살려볼까 하는 중인데, 일단 이제 대충 대충 이제, 좀 그릴 거 좀 그렸고, 그리는 것 좀 그렸고, 우리 영광이 아까 도와서 또 좀 색칠 좀 했고, 대충 한 가마 뗄 거만 일단 이제 이렇게 해서 가마를 이제 떼야 됩니다. 이게 유약 시유하는 게 이게 시간이 참 많이 걸려요. 그러니까 도자기 하나 만들어서 완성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공이 너무 많이 가. 그러니까 이거는 돈이 비싸다 할 게 아니고, 이렇게 수작업을 한다는 것은 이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는 거야, 말하자면. 예. 그래서 참 우리 공방에 있는 것들도 참 하찮은 거 보여도 이렇게 손들이 많이 간 거라, 이런 시중에서 대량으로 공장에서 생산하는 거랑 또 틀린 거죠. 이제 재벌에서 잘 나와주기만을 이제 기다려야 되겠죠? 잘 나와주길 바라면서. 비 오는 날에 집에서의 작업실 풍경이었습니다.